자, 여러분 좋은 주말입니다. 2026년 1월 24일 토요일 오후 데이터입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영상은 대략적인 것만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치우니까 반드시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죠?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를 제가 걸어드릴 거예요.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댓글 적는 곳에 링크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의 바르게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로 기절시켜드립니다. 자, 호주 축구인데요. 오클랜드랑 센트럴 경기입니다. 이거는 오클랜드가 잘한다기보다는 센트럴 코스트가 너무 못해요. 그래서 이거는 오클랜드 일반승만 가시면 되겠어요. 무리하지 마세요. 마이는 절대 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클랜드가 최근에 득점력이 조금 떨어진 상태예요. 하지만 센트럴 코스트 정도는 홈에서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왜냐? 센트럴 코스트가 너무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농구 경기로 가겠습니다. 울산 모비스랑 원주 DB 경기인데요. 그럼 원주 DB 일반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왜냐? 지금 모비스가 해먼즈 선수가 복귀한 건 좋아요. 왜냐면 득점력 면에서 좋습니다. 득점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서명진 선수, 박무빈 선수도 잘해주고 있어요. 특히 박무빈 선수가 어시스트를 엄청나게 잘 넣어주고 있죠. 근데 중요한 건요, 지금 모비스가 강점이 있는 거는 박무빈하고 서명진 가드진인데 원주 DB에는 누가 있죠? 알바노가 있죠. 이 알바노보다 서명진은 한참 아래고요. 박무빈은 비교도 안 되게 한참 아래입니다. 짬밥 면에서도 그렇고 실제 실력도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리고 뭐 용병도 밀리지 않죠. 앨런슨이라든지 무스타파가 밀리지 않기 때문에 해먼스가 돌아왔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원주 DB가 승은 가져갈 걸로 보여요. 물론 모비스 홈이기 때문에 조금 변수는 있어요. 그래서 원주 DB 승의 오버, 두 팀 다 득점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원주 DB의 승의 오버 서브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울 SK 경기인데 이건 서울 SK 승의 5.5 마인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마인 아니에요. 5.5 마인입니다. 5.5 마인. 5.5 마인 아직도 갈 줄 모르는 인간들 하지 마세요. 그냥 기본적인 어떤 책임감이라든지 기본적인 태도가 안 되어 있는 거야. 어? 그 나이 먹도록 5.5 마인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베팅하는 사람들은 그냥 돈에 미친, 돈에 대한 욕심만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도박 중독자들은 하루라도 빨리 프로토 그만하는 게 맞습니다. 5.5 마인은 이걸로 가야 돼요. 이런 것도 설명 안 해주죠. 다른 사람들은. 나는 진정성 있게 하니까 설명을 해주는 거고. 그냥 저한테 연락하시면 여러분들 정신 상태부터 개조시켜드려요. 뭘로? 도박 중독자가 아니라 재테크 마인드로. 예, 재테크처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하시면 돼요. 자, 이거 서울 SK 승을 가야 되는 이유는 뭐냐? 자, 일단 서울 SK가 모비스한테 직전 경기 패배했죠. 그게 오히려 다행이에요. 그게 홈에서 승리를 할 동기부여를 올려주거든요. 예, 모비스 원정에서 패배한 게 오히려 다행입니다. 그리고 한국가스공사는 서울 삼성한테 처참하게 발렸는데 벨랑겔 선수, 뭐 라건아 선수 이 두 명 빼고는 사실 답이 없어요. 뭐 그냥 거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건 서울 SK 승 당연히 강하게 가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세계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꼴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배당이 왜 꼴찌냐? 대한민국 정부 기관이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외국은 그렇지가 않아요. 외국은 수백 개, 수십 개의 베팅 업체들이 많아요. 민간인들이 세운. 그래서 경쟁이 되기 때문에 배당도 거의 막 2배 가까이 주는데 우리는 1.7배밖에 안 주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양아치들한테 분석 픽이라는 걸 받잖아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BJ들한테 분석 픽이라는 걸 받아서 하잖아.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겠지. 틀렸다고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하루 이틀 결과 1일 1배하게 되는 그냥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수학적으로 무조건 그냥 그지 인생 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재테크처럼 하는 비법 알고 싶으시면 문의하세요. 남자답게 용기 내서 계집애처럼 간보는 인간 연락하지 마. 남자답게 용기 내서 문의할 사람만 문의하세요. 어떻게 문의하냐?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보십시오. 자, 여러분, 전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회 일환으로 시작했습니다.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 특히 아프리카TV 양아치 분석 BJ들이 시청자분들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죠? 그 댓글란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적어드릴 거예요. 그 클릭하셔서 예의 바르고 정중하고 겸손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강승부, 초고배당 다 받아보고 싶으시면 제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근거자료 다 적어드립니다. 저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처럼 누구 프렌, 누구 뭐 승, 누구 언더 이렇게 픽만 싸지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픽만 싸지르는 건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고 3살짜리 4살짜리 애새끼들도 할 수 있고 동네 똥개새끼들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학적인 메리트값 자료도 다 챙겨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프로토 승부식 뭐 100배짜리, 3000배짜리, 9000배짜리 뭐 이렇게 다양하게 다 드리고요. 다 화면에 보여드리는 거 다 적중종입니다. 그리고 축구토토 승무패 아시죠? 얼마 전에도 5천만원 넘게 적중했죠. 축구토토 승무패 14경기 맞추는 거 그것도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프로토 승부식이랑 축구토토 승무패 한 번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평생 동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피 빨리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세계 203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꼴찌입니다. 이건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한 방울이라도 더 피를 빨아먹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거나, 혼자 하면 절대 수익 안 나요. 예, 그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분석 픽이라는 걸 받아서 하잖아요. 걔네들 분석 픽이라는 걸 준단 말이야. 양아치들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해, 틀렸다고 슬퍼해, 좋아해, 슬퍼해. 하루 이틀 결과에 1일 1배하면서 수학적으로 무조건 0으로 수렴하고요. 여러분들의 인생은 적자 인생, 밑바닥 인생, 그지 인생, 바보 인생이 되는 거예요. 평생 밑바닥에서 허우적대고 싶지 않으면 제게 문의하십시오. 저는 도박이 아니라 재테크하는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릴 거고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재테크 마인드를 알려드립니다. 제대로 좀 수익 내고 싶으시면 문의하시면 돼요.
싸가지 없으면 안 받아요. 인격적으로 훌륭한 분들만 받습니다. 이미 몇백 명이에요. 함께하는 분이 이미 몇백 명이고 전 세계에서 다 등록해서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도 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민 가신 분들이죠. 남성분들, 여성분들 다 있고 뭐 70대부터 20대까지 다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시작하게 된 취지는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어요. 대한민국의 한국 남자 인권, 특히 처자식 있는 아재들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차별을 하지는 않지만 제 취지를 말씀드린 거고요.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